몸으로 따라가는 예수의 길. 그때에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이사야 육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곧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과를 따지지 않으시고 화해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으로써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와 화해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서 여러분에게 권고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리하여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화해하십시오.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따르는 자들이 예수께 말했다. 하늘 나라가 어떠한지 우리에게 말하여 주소서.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것은 한 알의 겨자씨와 같도다. 겨자씨는 모든 씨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이로되 그것이 잘 갈아놓은 땅에 떨어지면 그것은 하나의 거대한 식물을 내니 하늘의 새들을 위한 보금자리가 되느니라. 도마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하나의 진리, 하나의 교훈, 하나의 종교는 자신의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것들은 몸이 없다. 이것들은 들려지고 학습되며 이해된다. 이것이 전부다. 그러나 인간이 되신 하나님의 아들은 단지 귀나 심장만이 아니라 자신을 따르는 육체적인 인간을 필요로 하신다. 그러므로 그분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몸으로 따라올 것을 요구하셨다. 디트리히 본회퍼. 귀로 들어도 몸으로 깨닫지 못하는 사람, 보기는 보아도 진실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악을 보아도 그 악함을 알지 못하고 진실을 들어도 거짓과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현대사회에 만연합니다. 땅에 떨어지면 열매를 내는 겨자와 같이 입으로만 끝나는 회개가 아니라 화해를 이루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유기적인 믿음을 실천하게 하소서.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역동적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실현하여 우리가 예수의 제자인 것을 깨우치게 하시고, 갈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보금자리가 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소서. 예수가 걸어간 평화의 길을 몸으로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